십자군 전쟁은 천구십육 년부터 천이백구십일 년까지 이백 년 가까이 이어진 전쟁으로 총 팔 차에 걸쳐 이슬람을 공격한 세계 역사에서 가장 길고 잔인한 전쟁 중 하나야. 그런데 십자군 전쟁은 왜 일어났을까? 천칠십일 년 이슬람 왕조 셀주크 투르크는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서구 기독교인들의 성지순례를 금지했어. 게다가 인접한 기독교 국가 비잔티움 제국마저 위협하기 시작했어. 이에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는 로마 교황에게 도움을 요청하였고 로마 교황은 이를 받아들여 성지 회복을 위한 십자군을 결성했어. 일 차 십자군은 삼 년간의 고된 행군과 전투를 통해 예루살렘을 함락시키며 일 차 십자군 전쟁에서 승리했어. 이후 이슬람 세력이 힘을 모아 예루살렘을 위협하자 유럽은 이 차 십자군을 보냈는데 이 차 십자군은 전쟁에서 패배하고 별 소득 없이 유럽으로 돌아왔어. 그런데 이슬람에서 술탄 살라딘이라는 뛰어난 지도자가 나타나 천백팔십칠 년에 예루살렘을 다시 탈환해버렸어. 이에 서구 유럽은 십자군을 여섯 차례나 더 보냈지만 모두 실패로 끝이 나고 말아. 그렇다면 십자군은 왜 실패했을까? 십자군의 표면적 이유는 성지 탈환이지만 실상은 참전한 사람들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잔인한 전쟁이었어.
비잔티움 제국의 황제를 도와줌으로써 내가 황제보다 더 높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주겠다.
이번 기회에 땅을 차지해 나도 세력을 키우고 말 테다.
전쟁에서 큰 공을 세우면 나도 출세할 수 있다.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공급해 돈만 벌면 된다.
힘든 농사일은 때려치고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삶을 살 거야.
전쟁에 참여하면 교황께서 우리의 죄도 용서해 준다고 하셨어.
겉으로 보기에 십자군은 종교적 목표를 위해 이슬람을 공격한 종교 전쟁이지만 그 이면에는 십자군의 숨은 탐욕이 자리 잡고 있는 세속적인 전쟁 중 하나가 아닐까 싶어.